마무리 리액션 하자.
사실 1414개 리액션 전부터 이미 리액션을 하고 있던 텐서였습니다. 뽀뽀 리액션은 여러분을 위해 스킵했습니다. 보고 싶다면 VOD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ありがとう。
자, 한번 들어봅시다.
혼돈의 피조물 보여주세요.
혼돈의 피조물이요? 자, 1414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떻습니까? <laughs> 지금 내 자신이 유니콘 되었습니다. 1414기 리액션으로 20성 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 터지길 바라면서 시작합니다. 아! 에소를 빌려야 되나? 오늘 아니면 안 될 것 같아. 아, 제발. 아,
14 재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그 한 번씩은 별팅 보고 하면 안 돼요.
알겠습니다. 똑같네요. 아! 우와!
좋아 좋아 짜라란짠 짜라란짠 띠디리디리 궁자.
와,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요, 저. 시영님 믿을게요. 갑니다. Let's get it! 시영님 믿고 갑니다. 힘. 아, 제발. 021%. 한 번만, 제발. 0. 아!
INT. 시영님 잠깐만요. 3개만 더 돌리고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제가 뛰어볼게요. 힘의 덱스, 크리티컬, 힘의 데미지, 힘, HP의 INT. 와, 이건 뭐야, 슈발. 아, 뭔가 느낌은 있어요. 뭔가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. 뭔가 사고 칠 것 같긴 해, 느낌이. 보공 18% 다시 원상복구라도. 아, 씨발, 이건 뭐야. 원상복구라도 시켜줘, 제발. 덱스 9%, 크공. 아, 제발 한 번만 나와라. 공격력아, 공격력아. 21%, 21%, 30%도 바라는 거 아니다. 21% 나와라. 떴다! 드디어 떴다!